네, 오늘은 제 책 십일 장 웹소켓이랑 그 노드로 실시간 채팅방 만들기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기를 서버는 그 요청에 대한 응답을 해주는 게 서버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즉 그 말은 응답을 받으려면 항상 요청을 먼저 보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럴 때도 있어요. 요청 없이도 응답만 받고 싶은 경우가 있어요. 어떤 때 그러냐면 주식 거래소 같은 거 있죠. 주식이나 뭐 현재 시세를 막 계속 받아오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막 이런 거 호가창이나 뭐 현재 시세 같은 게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지금 저희가 하는 것처럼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는 방식 이렇게 했다면, 예, 지금 아마 영 점 일 초마다 계속 서버에 요청을 보내서 그 지금 가격 얼마야, 지금 가격 얼마야, 누가 얼마에 샀어, 이거를 영 점 일 초마, 영 점 일 초도 아니고 막 영 점 영일 초 막 이런 간격일 수도 있어요. 이런 간격으로 계속 서버에 요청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응답을 받아서 이렇게 반영하는, 예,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서버에 요청이 너무 많이 가니까 서버의 부담도 크고, 네, 이게 뭔가 비효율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웹소켓이라는 그 기술을 이제 도입하기 시작했는데, 여기 지금 개발자 도구에서 이게 웹소켓 부분 보이시죠? 예, 다른, 다른 요청들은 지금 한 번 보내고 이렇게 응답이, 요청을 보내면 응답이 이렇게 바로 와서 그게 표시가 되는데, 이런 웹소켓은 이렇게 쭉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청이 한 번 맺어지고, 예, 요청 종료, 그러니까 응답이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네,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면 지금 이게 실시간으로 그 서버에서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만 연결을 맺고 그 서버는 그 연결 맺은 그 파이프를 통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계속 내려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 처음 한 번만 연결을 맺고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그 서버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내려보내줄 수 있는 기술, 그게 웹소켓이에요. 그런데 또 반대로 이렇게 한 번 연결을 맺고 프론트에서 서버로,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도, 예, 계속 데이터를 이렇게 전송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방향으로 이제 한 번 연결로 계속 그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흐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기술을 활용한 그 그 GIF 채팅방을 만들 거거든요. 그 막 움짤 같은 거 올릴 수 있는 그런 채팅방이요. 근데 그 전에 일단 WebSocket을 먼저 사용해 볼게요. 간단한 WebSocket을 먼저 사용해 봐야 WebSocket의 원리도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GIF 채팅방을 만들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 일단 그 GIF chat이라는 예, 폴더 하나 만들어 두시고요. 이렇게 npm init 명령으로 package 점 json을 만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package 점 json이 만들어지는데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인 것들 설치하는 거죠. 네, 지금 제가 설치하는 패키지들은 거의 웬만한 프로젝트에 다 항상 같이 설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pug 같은 거는 뭐 원하시는 그런 걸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설치하면서 간단하게 예, dotenv 같은 거 만들어 두죠. dotenv가 저희가 그 비밀키들 저장하는 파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저희의 이번 비밀키는 그 GIF chat이에요. 이 지아이에프를 막 지프로 읽냐 gif로 읽냐 막 이런 게 있는데 저는 그걸 모르겠어서 그냥 지아이에프라고 읽어요. 예, 이렇게 nodemon은 개발자 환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예, 지금 기본적인 프로젝트 구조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nodemon 설치가 되고요. 이제 app 점 js에서 저희가 이 app 점 js가 저희 서비스의 그 중앙 통제실이라고 그랬었죠. 이 부분도 뭐 딱히 모르시는 건 없을 거예요. 지금 이 WebSocket 부분을 제가 미리 하나 추가해 놓은 거 빼고는 나머지 부분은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프로젝트랑 거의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app 점 js도 웬만하면 다 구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비슷비슷해요. 네. routes도 하나 만들죠. 그래서 routes 폴더 안에 index 점 js 파일 만들어서 지금 그냥 간단하게 index 점 pug를 렌더링 해주는 그걸 만들 거예요. views 폴더 안에 index 점 pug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런 구조로 돼 있고요. 저희가 WebSocket이라는 네, WebSocket 스크립트를 이렇게 삽입을 할 거라서 여기다가 공간을 마련해 둘게요. 이게 그 이 부분이 사실 저희의 클라이언트 frontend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어, WebSocket이 서버 기술 아니냐 이렇게 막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WebSocket이 그 양방향, 실시간 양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다 보니까 서버 쪽에서도 세팅을 해야 되고 front 쪽에서도 세팅을 해야 이게 양방향으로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버 쪽도 스, 그 node 스크립트 세팅을 해줘야 되고 이렇게 front에서도 이런 스크립트 태그로 예, 세팅을 해주는 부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 여기 지금 app 점 js 보시면 저희가 지금 socket 점 js를 이렇게 require 하고 있잖아요. socket 점 js도 만들어 볼게요.
사실 이 app 점 js에다가 그냥 소켓 그 부분 코드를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게 그럼 app 점 js가 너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socket 점 js를 만들어서 app 점 js에서 require 하도록 그렇게 분리를 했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걸 안 깔았네요. 이게 WebSocket을 쓸 때 보통 더블유에스나 이렇게 socket 점 io 이 두 모듈, 두 패키지 둘 중에 하나를 많이 쓰는데 일단 socket io는 조금 저희가 메인으로 쓰긴 할 거지만 지금은 너무 어려, 어려워서 지금은 더블유에스 WebSocket이라는 그냥 간단한 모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설치하고 있는 이거를 이렇게 불러와 주시고요. 네. 저희가 이게 app 점 js에서 이, 부, 이 아랫부분에 붙일 거를 일부러 그냥 분리한 거기 때문에 예, 바로 그 모듈로 만들어서 내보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서버도 있거든요. 이 서버가 뭐냐면 이 서버는 여기 app 점 js에서 네. 저희가 이렇게 app 점 js에서 이렇게 쭉 하다가 마지막에 포트에서 listen을 하잖아요. listen을 한 후에 예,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서버 변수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서버가 Express 서버, 즉 Node 서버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WebSocket이랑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Express 서버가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다시 여기 이 매개 변수, 이 서버 매개 변수가 지금 Express 서버인 거죠. 그러면 이제 WebSocket이랑 Express 서버랑 연결이 된 거예요. 그 WebSocket은 따로 포트 연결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저희가 만약에 팔천일 번 포트 이런 걸 사용하면 그 WebSocket도 자동으로 팔천일 번 그거를 사용해서 에이치티티피 서버랑 WebSocket 그 프로토콜이 같은 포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네. 그 WebSocket의 프로토콜 저희가 막 주소 칠 때 에이치티티피 이렇게 zerocho 닷컴 이렇게 하잖아요. WebSocket은 더블유에스 zerocho 닷컴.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가 에이치티티피에스면 WebSocket도 더블유에스에스. 예. 이런 식으로 프로토콜이 있어요. 근데 포트를 공유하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팔천일 번이면 얘도 팔천일 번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포트 연결은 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app 점 js에서 이미 그 listen에서 포트 연결을 했기 때문에 WebSocket은 예, 포트 연결 따로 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리고 김기왕님의 댓글은 네네, 그 여기 서버 Express 서버였잖아요. Express 서버를 여기다가 그 WebSocket 서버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WebSocket이 그, 아, 더블유에스. 예. WebSocket이 그 이벤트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connection이라는 기본적인 이벤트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저희가 이 에이치티티피 요청을 보내는 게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었어요. 뭐 에이잭스 요청이나 아니면 뭐 링크 눌러서 A 태그 같은 거 눌러서 하는 게 다 에이치티티피 요청이었는데 저희가 좀 이따가 서버로 이번에는 에이치티티피가 아니라 더블유에스 요청을 보낼 거예요. 그러면 이때 이제 양방향 연결이 수립이 되는데 그때 터지는 이벤트가 바로 connection이에요. 그래서 이 connection이 그 맺어지는 순간 저희는 이렇게 메시지 이벤트랑 네. 이게 다 이벤트 기반이니까 그 이벤트 명과 callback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죠. 그 다음에 에러, 에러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예, close가 있겠죠. 종료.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더블유에스에스, 그러니까 WebSocket 서버를 제가 더블유에스에스로 변수를 둔 거거든요. WebSocket 서버에서 이렇게 connection을 맺으면 이게 뭐냐면 이제 저가 그 사용자 여러분이 만약에 제 실시간 채팅방 서버에 접속을 했을 때 그 접속할 때마다 이제 connection이 맺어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낸 메시지가 왔을 때 메시지 이벤트, 그 다음에 뭐 에러 나면 에러 이벤트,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접속을 종료했을 때 이제 close 이벤트가 이렇게 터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벤트가 터졌을 때 동작은 이 부분이겠죠. 이 callback 부분이요.